안녕하십니까, 은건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머니께서 사용하시던 이 카세트인 라디오인데, 이 라디오가 얼마 전부터 고장이 나버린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사용을 하시지 못하고 지금 마땅히 들을 게 없으시다 그러시길래 제가 오늘 시간이 조금 되는 것 같아서 요 라디오를 한번 수리를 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글쎄 잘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수리해 볼 생각입니다. 마치 항해를 떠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알 수 없는 그런 세계로 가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이것이 생각대로 잘 수리가 돼서 라디오가 잘 나와서 어머니께서 잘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 주십시오. 그럼 한번 이거 라디오를 열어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상태는 어떤 상태이냐면, 이게 라디오가 전원 이런 거는 되는데 지직지직 소리가 나면서 이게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하면 라디오고요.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런 소리가 지직 소리가 나면서 이게 잡음이 많아가지고 이게 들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머니께서 어떻게 어쩌다가 한번 이게 채널이 맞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 글쎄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게 테이프 쪽도 그렇고 라디오 쪽도 그렇고 아마 이 스위치가 문제가 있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아무튼 그렇게 지직 소리가 나고 그럽니다. 일단 전원을 다시 뽑고요. 혹시 감전의 위험이 있으니까 뽑고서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 수리가 잘 됐으면 좋겠는데 글쎄 저도 이게 확신을 할 수가 없는 상태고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는 거니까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 나사를 워낙 많이 이게 해놔 가지고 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나사만 해도 한 10개를 이렇게 꽂아 놓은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메이커가 있는 제품이면은 그냥 뭐 해당 서비스 센터에 갖다 주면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 요즘 라디오 이런 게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는 뭐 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가능하면은 고칠 수 있으면은 고쳐서 쓰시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한번 고쳐보는 거니까요. 나사는 얼추 푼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아직 덜 풀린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아예 안 풀렸다. 여기 가장 깊숙한 곳에 박힌 게 안 풀렸네요. 나사가 떨어지는 거 이게 열린 모양이에요. 열리네. 여기도 덜 풀리는 거예요. 여기도 덜 풀려. 여는 것부터 이게 쉽지 않은데요. 나사가 안 풀리네. 뭐 때문에 안 나올까요? 스위치 연결되고 그런 데는 별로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스위치 접촉 상태가 안 좋은 모양입니다. 이게. 그래서 노이즈 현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 테이프하고 라디오하고 전환시키기는 스위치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스위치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접촉 불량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이게 요거를 한번 WD-40이라는 거 요거를 액을 한번 살짝 부어 가지고 요거 쓸 때는 조금 환기를 시켜 가지고 써야 되니까 잠시 환기를 시키겠습니다. 요 액을 한번 뿌려줘 보겠습니다. 요 뿌릴 때는 환기를 잘 해줘야 되고요. 이게 냄새가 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습기 찬 데 있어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접촉 불량이 안 되는 게. 한번 꽂아 보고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소리가 좀 나옵니다, 이제.
게끔 장벽을 세우게 하지 않는 가짜 뉴스를 생산해내지 않는, 그리고 가짜 뉴스를 스스로
그 스위치에 문제가 있었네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나옵니다, 소리가. 듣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나옵니다. 그 볼륨이 있는데 여기도 좀 접촉이 안 좋고 이래가지고 그런 건데, 지금은 나오는데 조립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큰 고장은 아니어가지고.
이 신문 기사처럼 우리 언론이 전 세계 언론, 특히 일본 언론이나 우리 대한민국 언론이 한 언론이라고 본다면 약자 편에 서지는 않더라도 강대국의 사실을 왜곡하지 않는.
지금 나오는 거 들리시죠? 예, 이게 지금 노이즈가 많이 생겼는데 요거를 계속 스위치하고 이 볼륨하고 요런 거를 계속 움직이 사용을 하면은 아마 쓰는 데는 별 문제가 없지 싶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